맨해튼이 맨해튼. 오늘은 건물 좀 한번 지어볼게요. 게임판이 이렇게 상당히 큰 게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빌딩 카드가 이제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 다음에 게임판인데 자기가 어떤 색깔인지를 표시해 줄 수 있어요. 시작 플레이어를 알릴 수 있는 검정색 빌딩 하나, 빌딩들이 색깔별로 하나씩 있어요. 그러니까 색깔별로 하나씩 나눠 가지시면 돼요. 주황색은 요걸 가져가시면 되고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요거, 얘는 이거, 얘는 이 색이고, 이런 식으로 2인부터 4인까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하면 되겠어요. 작은 게 있고 조금 큰 게 있고 이제 그러거든요. 가장 작은 것을 0 있는 데가 각각 플레이어별로 넣으세요. 노란색부터 지금 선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높은 층에는 노란색을 놨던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이걸 점수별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동을 할 거거든요. 빌딩 카드 있잖아요. 빌딩 카드를 4장씩을 배부하세요. 나머지는 이 가운데다 넣어주시고요. 총 4라운드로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3명이 게임하게 되면 6라운드로 진행한다는 거. 첫 번째는 사용할 블럭을 먼저 선택을 해요. 라운드마다 카드를 내고 블럭을 일단 실제로 여기다 쌓았고요. 마지막에 점수를 확인해가지고 점수 칸을 이동하는 그런 형태의 패턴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세요. 사용할 블럭을 선택하는 건 뭐냐면 이번 라운드에 사용할 블럭 6개 골라가지고 게임판에다가 이렇게 올려놔요. 만약에 3명이 게임하게 되면 4개만 올려놔요. 라운드를 시작되면 절대로 교체할 수 없어요. 이제 이번 라운드에 사용한다는 거 6개를 사용해야 되니까, 그렇죠. 이거 하나랑 이거 2개, 3개, 4개, 5개, 6개 이렇게 이번 라운드에 쓸란다 준비를 하고 있으면 돼요. 각자 플레이별로 다 그렇게 해야겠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카드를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내려놔야 돼요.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쓴 것은 이제 여기다 놔두셔야 되거든요. 버린 카드로 해서 제일 밑에 쪽이죠. 제일 밑에 쪽이니까 6개 중에 선택을 하시면 돼요. 내가 여기다 놓으란다 하면 여기다 놓을 수 있고, 여기다 놓을 수 있고, 6개 중에 하나 놓을 수 있어요. 그럼 저는 여기다 그냥 놓을게요. 제가 가까이 있으니까요. 두 번째 플레이어는 이 카드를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방향이 지금 이쪽이거든요. 이렇게 이쪽에서 봤을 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밑에 쪽이 넣는 걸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이쪽에다 넣는 거예요. 지금 세 번째 플레이어까지 놨는데요. 처음 첫 번째 플레이어 방향인데 자세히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렇죠. 위치가 좀 반대죠. 지금 두 번째 플레이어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렇게 놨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보는 방향에서 놔야 돼요. 이쪽에 앉고 또 플레이어 이쪽에 앉고 이쪽에 앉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방향을 설정하셔야 돼요. 이렇게 옆에 눕혀서 보시면 게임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놓여있는 지금 블럭 위에다가 올려놓을 수도 있거든요. 높은 층을 차지하고 있는 색깔, 그 빌딩 전체에 보유하고 있는 층수보다 반드시 많아지거나 최소한 같은 층수가 되도록 블럭을 올려놔야 돼요. 두 개 이상의 블럭을 합쳐서 내려놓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것만 잘 유념하시면 돼요. 지금 얘는 되는데 지금 얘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파란색 위에 노란색 놓을 수 있어요. 지금 같은 거니까. 지금 이미 노란색이 째까는 게 하나 있는데 더 높은 게 있죠. 또 올라오게 되면 이 두 개의 색깔을 합치면 얘보다는 높겠네요. 보라색이 높이가 같기 때문에 놓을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얘가 가장 높으니까 당연히 놓을 수 있는 거고요. 낮은 것은 위에다 못 올려. 기존에 있던 것이 더 크기 때문에 놓을 수 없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빌딩이 가장 높은 층을 차지한 경우는 빌딩을 소유했다라고 말하면 되겠어요. 카드를 하나 내시면 제가 손에 드는 게 3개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더미에서 하나를 가져오셔가지고 4장을 계속 유지를 하시면 돼요. 모든 플레이어가 6개 블럭을 모두 사용해가지고 라운드가 만약에 끝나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점수 마커를 이제 옮기게 되는데 점수를 계산하는 것을 잘 보셔야 돼요. 게임판 전체를 통틀어 가지고 가장 높은 빌딩 그 사람은 3점으로 돼요. 만약에 가장 높은 빌딩이 2개 이상 그러면 점수를 아무도 받을 수 없어요. 그 빌딩이 물론 자신의 소유라도 그렇게 돼요. 각 도시별로 가장 많은 소유한 사람은 2점을 얻게 돼요. 보라색이 지금 3개의 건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있죠. 그래서 보라색이 2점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가장 많은 빌딩이 2명 이상인 경우에는 아무도 점수를 얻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각자 소유한 빌딩마다 각각 다 1점씩 이렇게 합산을 하게 돼요. 게임판 옆에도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높은 빌딩 전체 통틀어서요 3점, 그리고 도시에서 가장 많은 빌딩을 소유한 사람 2점, 그리고 각각 하나씩 1도 1점, 이런 식으로 점수를 계산하시는 거예요. 지금 1라운드가 종료가 됐기 때문에요. 지금 이 전체적으로 도시에 보니까 이쪽에 있는 주황색 건물의 주인이 가장 높아요. 그래서 이 주황색 건물은 3점을 얻게 돼요. 게임말은 3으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도시별로 가장 많은 빌딩의 소유자를 찾아야 되는데 파란색의 소유자가 가장 많은 소유자가 돼요. 그래서 파란색이 2점을 올라가게 되고요. 그러면 파란색이 이렇게 2점을 올라가게 되겠죠. 두 번째 도시인데요. 다 하나씩이에요. 다 하나씩이기 때문에 공동으로 됐을 경우에는 점수를 아무도 받을 수 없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파란색이죠. 여기도 이쪽 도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다 하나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를 확보를 할 수 없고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씩이죠. 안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노란색이 지금 두 개고 여기 하나씩이기 때문에 노란색이 2점을 받게 돼요. 마지막으로 소유한 빌딩이 각각 1점씩인데 파란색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다섯 칸이 앞으로 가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계산하세요. 지금 1라운드 종료됐는데요. 점수가 지금 이렇게 이제 배열이 돼 있고요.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시작 플레이어는 왼쪽 사람한테 시작 플레이 블럭을 넘겨주고요. 그래서 새로 라운드를 시작하는데요. 사용할 블럭들을 선택해가지고 다음 라운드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에 든 카드는 버리지 마시고요. 다음 라운드에서 계속 사용을 하니까요. 빌딩 카드 더미에 카드가 떨어진 경우에는 사용한 빌딩 카드를 다시 섞어가지고 새로운 더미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은 4라운드까지 진행하시고요. 게임이 끝나면 가장 높은 점수 얻는 사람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이고요. 동점자가 있을 수 있어요. 이랬을 경우에는 가장 높은 빌딩의 소유자인 사람이 승리를 하고요. 승부가 안 난다 그러면 가장 많은 빌딩의 소유자가 승리한 사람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하세요. 3명이 할 때는 매 라운드마다 4개의 블럭을 사용해서 6라운드로 진행한 후에 게임이 끝나고, 2명이 할 때는 색깔이 지금 4개니까 각자 2개씩 색깔을 가지고 4라운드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자기 차례에는 어떤 색깔의 블럭을 놓을지는 자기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고요. 그냥 점수는 4가지 색깔에 맞춰서 계산을 해야 돼요. 점수 마커는 각자 한 개만 사용해서 두 가지 색깔 점수를 모두 합쳐서 이제 움직이는 그러한 형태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맨해튼 최고층 빌딩을 먼저 짓는 사람 또는 많이 짓는 사람 눈치를 봐가지고 가장 높이 짓는 사람, 그 사람이 승리하는 그러한 게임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한번 즐겨봅시다.